이 차 방정식의 해를 경계로 바깥쪽 또는 안쪽, 아니면은 해가 뭐 그 점이다, 아니면 해가 없다, 해가 모든 실수다, 뭐 이렇게 되는 거 이미 다 알지? 그러면 이제 거꾸로 이 차 부등식이래. 요것도 중요해. 이 차 부등식 에이엑스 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b, 이거의 해가 x 마이 또는 엑스 일 이거래. 자, 봐봐. 이 차 부등식이니까 일단 a는 영이 아닐 거고, 그럼 얘가 아래로 볼록 또는 위로 볼록인데 요쪽이 작다면 안쪽이어야 되잖아. 근데 지금 해가 바깥쪽인 걸로 봐서 a가 뭐다?
양수.
아니죠. A가 양수면 작다가 안쪽이잖아. 무슨 말인지 알아? 어. 근데 작은 게 지금 바깥쪽이잖아. 그러니까 a가 음수야, 음수. 이해하나요? 다시. 아니야. 그러면 이렇게 할게. 이 차 부등식이니까 얘가 양수 아니면 음수 두 가지 케이스로 나누어지지? 그럼 양수일 때 x축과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는 경우, 한 점에서 만나는 경우, 안 만나는 경우 세 가지 케이스 있고, 위로 볼록인 경우도 x축과 한, 두 점에서 만나는 경우, 한 점에서 만나는 경우, 안 만나는 경우 세 가지가 있어. 그 총 이 차 부등식에서 여섯 가지 경우가 있는데, 근데 요쪽이, 그러니까 이 차 함수가 영보다 작대. 그럼 이 차 함수가 영보다 작은 부분은 여기지. 여기지. 여기는 작은 부분 없지. 작은 부분 없지. 그 작은 부분은 요거 빼고 여기 여기 다지. 그치? 얘는 이 전체 다지. 그러면 어, 이가 마이보다 작거나 일보다 크다 요런 해가 나오려면 일, 이, 삼, 사, 오, 육 번 중에 몇 번일 것 같아?
사.
사 번이어야 되는 거지. 그러니까 내가 이제 빨리 풀려면 내가 어떻게 했냐면 어, A가 양수면 작다의 해는 안쪽이다 이랬잖아. 크다의 해는 바깥쪽이다 이랬잖아. 근데 작다의 해인데 바깥쪽이야. 어, 뭐야. 내가 아는 상식이랑 다르네? 그러면 A가 음수라는 뜻이야. 그러면 음수인데 작으니까 요, 요쪽이지. 이렇게 바깥쪽이지. 그러니까 여기가 마이너스 이고 여기가 일이라는 뜻이지. 그러면 얘는 에이엑스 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플, 아, 그, 아, 마이너스, 마이너스 b는 영. 이 차 방정식의 두근이 마이 또는 일이라는 소리지. 그러니까 부등식의 해의 경계가 방정식의 해였다 그랬잖아. 어, 그러니까 이 두 근의 합, 두 근의 곱해서 근과 계수와의 관계로 A값, B값을 구한다. 괜찮아? 음. 그리고 이제 또 이 번.
이 번 또 이 차 부등식이야. 이거 부등식 이런 경우도 있어. 그럼 그때는 a가 영인 것도 고려해야 돼. 자, 이 차 부등식 에이엑스 제곱 플러스 비엑스 플러스 c 부등호 이. 이거의 해가 이거래. 자, 자, 안쪽이지? 안쪽? 안쪽이지? 오케이. a가 양수야, 음수야? 양수지. 그러면 양수인데 요렇게 있어야, 아, 마삼 이. 어, 이 이 차 함수가 작아. 어, 작아. 요쪽이지. 같아도 돼. 이거지. 딱 이거잖아. 어, 그러면 어떻게 해? 이 차 방정식의 해가 x는 마삼 또는 x는 마이였다는 거지. 어, 그러면 우와우 지금, 지금 세 개야. 이 셋 중에 하나는 알려줘야지 풀리는데 이게 안 풀릴 거야. 대신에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a분의 b 됐죠? 음, 그래서 b는 오에이 이렇게 b를 a에 관한 식으로, 어, 그 다음에 두 근의 곱은 a분의 c, c는 육 에이 됐지? 그러면 요거를 가지고 자, 다음 문제 씨엑스 제곱 플러스 비엑스 마이너스 a 부등식을 푸시오 이랬단 말이야. 그러면 이 부등식의 해의 범위를 구하라는 뜻이지. 그런데 아, b자리에 a에 관한 식, b자리에 a에 관한 식 오에이 이렇게 넣고, 그 다음에 c자리에 a에 관한 식 육 에이 이렇게 넣어. 육 에이. 그리고 이 차 부등식이니까 a가 영이 아닐 거잖아. 그러니까 양변을 a로 나눠. 육 엑스 제곱 플러스 오 엑스 마이너스 일 부등호 영. 그리고 무슨 분해? 인수분해 해서 해를 그, 그 근의 바깥쪽. 괜찮지? 이거 다 고치는 거야? 집에서 고쳐오는 거 숙제였지? 여기까지? 음, 그러면 계속 풀자. 계속 풀다가 여기까지 하, 여기까지 하고 정비례 반비례 개념까지 공부하고 채점 내고 그동안 정비례 반비례 개념 테스트 낼게. 개념 테스트 여기까지 하고. 자, 그 다음에 이 차 부등식의 해가 모든 실수인 경우가 있었지. 어, 그래서 얘는 자, 필수예제 오 번에 일 번 x제곱 플러스 에이엑스 플러스 사 부등호 영. 이 부등식의 해가 모든 실수 x가 되도록 하는 a의 범위를 구하래. 어, 자, 일단 최고차 계수 양수야. 그럼 무조건 이 차 함수는 아래로 볼록일 거야. 아래로 볼록인데 x축과의 관계는 이렇게 세 가지 관계가 있어. 이렇게. 그런데 이 차 함수가 무조건 커야 돼. 그러면 무조건 커야 돼. 요쪽이지. 요거는 아니고. 얘는 얘 제외하고 이렇게지. 얘는 다 크지. 아, 해가 모든 실수 나오는 케이스는 이 케이스구나.
그러면 어, 이 케이스가 되려면 이 케이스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돼? x제곱 플러스 에이엑스 플러스 사는 영의 실근이 존재하지 않아야 되지. 어, 그러면 판별식이 영보다 어때야 돼? 작아야 돼. 작아야 돼. 위에 있다고 이렇게 막 크다 하면 안 돼. 실근이 없다. 서로 다른 두 허근다. 이렇게. 음. 항상 그래프로 생각한, 그래프로 형태를 한번 머릿속에 떠올리고 식을 쓰면 훨씬 안 헷갈려. 그 다음에 이제 이 번 에이엑스 제곱 플러스 이에이엑스 플러스 오 부등호요. 자, x의 계수가 a야. 근데 난 문제를 다시 봐. 다음 부등식이라고 했잖아. 이차 부등식이라고 안 했잖아. 부등식이 이랬지? 그러면 a가 양수인 경우, a가 영인 경우, a가 음수인 경우 세 가지를 다 고려해야 돼. 근데 일단은 이거의 해가 모든 실수 x여야 된대. 그러면 a가 양수인 경우는 요렇게 세 가지, x축이고 이거 안 쓸게 일단. 어, 자, a가 음수인 경우 요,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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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섯 가지 있지? 그리고 a가 영인 경우는 얘도 영, 얘도 영이면 얘는 오는 영보다 크다 이렇게 되지. 오는 영보다 크다? 맞는 말이야? 음, 그래서 a가 만약에 영이면 x에다가 뭐를 넣든지 간에 항상 참이지. 그래서 a가 영인 거는 괜찮다. 어, 그리고 자, 이차 함수가 더 높이가 높아야 돼. 그럼 이차 함수가 더 높인 구, 높이가 높은 구간 여기지. 여기 제외하고 여기지. 여기지. 얘는 높은 구간 여기지. 여긴 없고 여긴 없지. 그러면 모든 x의 범위에서 항상 높이가 높은 구간은 요거지. 그러려면 a가 양수이면서 판별식이 영보다 작아야 돼. 자, 그러면 요렇게 일단은 머릿속으로 하면 좋은데 이게 바로 머릿속에 이게 뭐 이게, 이게 몇 번 이렇게 해봐야 이게 머릿속으로 떠올라서 그림 그리지 않고도 바로 식이 세워지는데 처음에는 욕심 부리지 마. 이렇게 한 다음에 아, 그러면 a가 양수이면서 판별식이 어, 영보다 작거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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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거나 또는 a가 영이거나 이렇게 계획을 짠 다음에 그러면 요 첫 번째는 어, 판별식은 b'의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가 영보다 작다 이거지? 그러면 a, a 마이너스 오 영보다 작다. 그럼 영과 오의 안쪽 맞죠? 영과 오의 안쪽인데 a가 영과 오의 안쪽. 근데 요거랑 어, 공통 부분이지? and니까 어, 공통 부분 맞네. 어, 근데 거기에다가 a가 영인 것도 추가해. 요렇게. 그래서 이게 해야. 괜찮아? 응.
그리고 또 이제 육 번 이차 부등식. 자, 문제 읽었어. A가 영인 거는 고려하면 안 돼. 에이엑스 제곱 플러스 이에이엑스 마이너스 삼 부등호 얘가 해를 갖도록.
큐에이 더하기
어? 아까 그거는 어, 요거는 내가 채점하고 설명을 해줄게.
이거는 같은 양의 해를 가져야
어, 족보 그 초록책, 파란책 책꽂이에서 가져다가 계속하자.
같은 같은 큐에이 더하기 양이니까 더해 더해 더해서
아까랑 다른 점은 뭐냐면 얘는 모든 영역에서 다 영보다 클 필요는 없어.
A분의 A가 모든 선이 똑같으니까
그냥 그 뭐 영보다 큰 부분 있기만 하면 돼.
똑같고 똑같은 얘 큐에이 이만이어야 되고 첫 번째 식은 같은 경우는 얘에 대한 더함이
해가 존재하기만 하면 돼. 그럼 이차 부등식이니까 일단은 A가 양수인 경우랑 음수인 경우랑 어, 이렇게 세 가지만 생각을 해보고, 아이고,
첫 번째 식보다 커야 되니까.
자, 요렇게 하고, 그리고 영보다 큰 게 해야, 어, 요거 다 고치고 여기까지 하자.
B로 원래 Q가 더해서 Q가 더해서 B를 B가 그럼 이게 내가 이거 외워서는 B가 A로 바뀔 거 아니냐. B가 더 되겠다.
그러면 영보다 큰 부분 여기야, 여기.
그거는 A 일 차 A에 대한 거거든.
얘는 아니고, 얘는 요거 아니고 여기, 여기야.
A를 B에 대해서 적어서 A가 B에 대해 A가 B에 대해서 B에 대해서 넣어.
영보다 큰 거. 얘 영보다 큰 거 이거지. 얘는 영보다 큰 거 이거지.
B에 대해 일 차 B에 대해 일 차 넣어서 여기서 다
여긴 아니고. 얘는 영보다 큰 거 없고 없고. 그치? 그러면 해를 가지려면 요렇게 두 개만 제외하면은 해를 다 가져.
농도 뭔데? 너도 이거 몰라서 어떡해. 농도도 당황했거든요?
어, 그러면 어떻게 계획을 짜냐?
정도식 뭐야?
A가 양수인 거는 다 돼. 어, 아니면 A가 음수이면 판별식 영보다 어때야 돼?
농도 공식 뭐냐고. 대한
아니죠. 그러니까 이거는 두 근, 서로 다른 두 실근.
농도는
판별식 영보다 커야 돼. 요렇게 계획을 짜자.
농도 공식 뭐야?
그럼 일단은 판별식만 해볼게. B'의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는 영보다 크다. A, A 뿔 삼 영보다 크다. 영과 마삼의 바깥쪽.
그럼 아, 농도 소금 아니 소금 소금을 나타내는
이해했어요? 그러면 마삼 영의 바깥쪽. 이게, 이게 A의 범위잖아? 근데 A가 어, 마삼보다 작거나 A가 영보다 크단데 A가 영보다 작으면서 A가 영보다 작으면서 요 범위니까 공통 범위.
소금은 각분의 소금의 양을 각분의 농도 곱한 소금의 양.
얘는 제외하는 거지?
그래서 여기서 각분의 농도 곱한 소금의 양이에요.
이해했어요? 그래서 and와 or를 잘 구별을 해. 얘는 이거이면서 이거여야 돼.
그래서 그럼 당연히 여기서 대충 그냥 십육 이해하면서 오, 이, 사, 이, 삼, 십육 얼마야?
둘이 공통 부분. 그래서 공통 부분은 이거야. 그리고 또는 이거니까 이거 아니면 이거. 이게 답이다.
이 정도 말한 방식으로 소금을 구해.
이렇게.
소금 조건이 백하면 되는 거야.
이해했어요? 음. 그래서 and, or 이거 진짜 중요하다 했어.
소금을 조금
자, 그 다음 필수 예제 육 번에 이 번. 에이엑스 제곱 플러스 육 엑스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십 부등호 영.
얼만큼 섞는지를 잘 좋아하는 얼만큼
얘가 해를, 해를 갖지 <laughs> 않아야 돼. 해를 갖지 않아야 돼. 해가 없어야 돼. 해가 한 점이라도 있으면 안 돼. 근데 얘가 또 이차 부등식 이랬어. 그럼 A가 양수인 거, 음수인 거. A가 영인 거는 고려하면 안 돼. 됐지? 요렇게 하고, 어, 얘가 영보다 크대. 영보다 큰 부분이 해니까 여기 해. 그치? 여기 해. 요거 제외하고, 여기 해.
위지 써가지고 소금 여기 원래 있던 소금 들어가는 더한 거야 생각해.
여기 해. 여기 제외. 여기 제외. 얘는 해가 없네. 여기 해가 없네. 오케이. 그럼 해를, 해를 갖지 않으려면 얘는 해 다 갖지니까 요거 두 가지 케이스여야 돼.
얘가 더하면 얼마 나왔어? 마삼 얼마 나왔어? 일단 마삼보다 작을 때 마삼하고 마일 사이일 때 일 이상일 때 양수고 마인가?
그치? 그러면은 해를 갖지 않을 조건은 판, A가 영보다
예. 얇은 거가 되는데 요거 마x 마삼 마x k 영 양변에서 이엑스
작으면서 판별식이 영보다 자, 자, 작거나 같아야 돼. 작거나 같아야 돼. 됐죠? 그러면 이제 판별식을 해볼게.
마 k 마일 x가 이분의 마 k 마일.
짝수 판별식. 어, B prime이 삼이지? 삼, 삼, 구 마이너스 A, C는 영보다 작거나 같아.
k가 사보다 작으, 사보다 크니까 이거 마 이보다 작아. 마 삼보다 작아. 마 삼보다.
됐지? 그럼 A제곱 플러스 십 에이 플러스 구, 구 일은 구 뿔뿔.
이번에 이거 해가
A는 마일과 마구의 안쪽이야, 바깥쪽이야?
얘는 그냥 붙여놓은 거야. 마지막에 양수만 양수만.
작다니까? 안쪽. 응. 아, 이해가 안 가면 여기가 이제 A축이야, A축.
요거야. 이렇게 이거 다 이렇게 다 풀었어.
어, 여기가 마구고 마일이지.
다 합쳐.
아래로 볼록이지.
그 다음에 범위를 만들어.
왜냐면은 얘는 최고차 계수가 또 양수잖아.
합친 다음에 범위 만들어. 합친 다음에 그걸 만들어서 그 안에 정리하면 되는 거야.
그러면 작다, 작다 여기. 작거나 같다. 안쪽이잖아, 안쪽. 그래서 마구와 A가 마일 이거지.
앞에 범위 만들었잖아. 좀 붙여줄래?
그런데 이거이면서 이거지. 그러니까 A가, A가 영보다 아, 작으면서 이래야 되니까 A가 영보다 작으면서 요게 이제 해인 거예요.
범위 만들어서 그 범위 안에서 얘도 풀고 얘도 풀어서 합쳐야지. 보 색깔 되는 거니까.
어?
그치?
A가 영보다 작으면서 아, 아 미안.
너도 정리해보면 내가 한꺼번에 보내줄 테니까
어, <laughs> 미쳤어. 이게 다 영보다 작은 거지.
정리해보고
여기 왜 뭐라고 안 했어?
해보고는 나머지 다섯 개 문제랑 나머지 두 문제씩 다 끝내고 가.
영 이렇게 있는 거지, 이렇게? 됐지? 그러니까 이게 해인 거지? 음.
나머지는 다
그리고 마지막. 자, 제한된 범위에서 어?
앞으로 이건 그냥 해서 다 하는 거야.
잠깐만. 이제 칠 번이야. 일 번에 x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플러스 a제곱 마이너스 칠 부등호 영.
다 하는 거야. 어, 일단 눈만 잘 어디까지냐면
영, 엑스, 오. 그러니까 여기서 항상 성립.
얘부터
그러니까 아까 요 범위가 없었다면 이차 함수가 항상 영보다 커야 돼.
여기까지. 나머지 얘도 다 이거 풀어서 이렇게 다 하는 거야.
둥둥 이렇게 뛰어 있어야 되지. 근데 어, 뭐, 에, 모든 x의 영역에서 항상 성립할 필요는 없고 요 영역에서만 위에 떠 있으면 된다 이 얘기야.
이거 두 개만 한꺼번에 보내줄게 아예.
그러니까 영, 오 뭐 이렇게. 무슨 말인지 알아? 음. 그러면 일단 얘는 여기까지 보면 엑스 마이너스 삼의 완전제곱 이렇게 되지. 요, 요거 두 개로. 그러니까 왜냐면 꼭지점 만들, 꼭지점 구하려고. 그럼 여기는 뿔고 마고 하는 거지. 그럼 플러스 a제곱 요렇게 요렇게만 마이너스 십육 부등호 영 이렇게 되지. 그럼 이렇게 아래로 볼록하고 여기 꼭지점이 삼, a제곱 마이너스 십육 이렇게 된단 말이야. 음. 그러면 x, 얘는 x가 삼이지. 얘는 x가 영이지. 그러면 삼, 이, 일, 영 요렇게 세 칸 앞에. 그 다음에 x가 오지. 그럼 삼, 사, 오. 어, 요거는 이제 대칭이지. 대, 아이고, 잠깐만.
그럼 그럼 딴 식으로.
이거는 대칭 구조지? 요렇게가. 어, 이렇게도 y값이 같은 거야. 어, 그러면 요 범위에서는 지금 그래프가 요렇게 그려지는 거야. 그리고 나머지 그래프는 지우는 거고, 이렇게. 괜찮아? 그러면 요 영역만 있는 그 그래프에서 영보다 항상 커야 돼. 그럼 x축이 요렇게 있으면은 괜찮아?
저 전화 좀 바꿔도 돼요?
무슨 전화?
네, 여기까지 보면 되나요?
아빠한테 전화.
이렇게 있으면은 괜찮아?
마음대로.
x축이? 왜 안 돼? 얘는 영보다 큰 거 맞지만 얘는 영이랑 같잖아. 여기 등호 없잖아.
그럼 내가 내가 다음부터 어려워요.
그래서 안 돼. 얘도 안 돼. 아, 이 부분은 영보다 크지 않으니까. 아, 그러면 x축이 이렇게 있어야 되겠구나. 어, 그러면 얘의 y좌표 a제곱 마이너스 십육보다 얘의 y좌표는 영이잖아. 얘가 더 높아야 되겠구나. 이렇게 돼도 안 된다. 그러니까 여기 등호 들어가면 안 된다. 그래서 이렇게 풀어주면 되지.
얘도 이제 똑같은 애라 그래. 앞에서 이거랑 풀이한 거랑 똑같은 표준형.
그래서 a제곱 마이너스 십육이 영보다 커야 된다. a제곱이 십육보다 커야 된다.
표준형 A.
헉, 이것도 a에 관한 이차 부등식인 거 알아? 그럼 방정식의 해를 먼저 생각해봐.
그래서 이 모양꼴을 이 모양꼴을 바꾸는 게 중요한 나름 중요해.
제곱해서 십육 되는 건 뭐야? 뿔마사지. 그럼 뿔마사를 경계로 안쪽 또는 바깥쪽?
그럼 얘는 절대 쓸모가 없어.
안쪽이야, 바깥쪽이야?
그런데 이거 이거 습관적으로 바꿀 때 이렇게 말이야. 뭐로
바깥쪽. 크다잖아. 그래서 a가 마사보다 작거나 a가 사보다 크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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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드는 이걸 바꾸는 걸 이제 보여줄게.
이렇게. 됐어요?
자, 요거를 봐.
그 다음에 마지막 이 번.
영이고 이 조건 x가 조건인 거야.
자, x제곱 마이너스 에이엑스 플러스 삼 에이 마이너스 이십칠 부등호 영 마삼 x 영 이렇게.
그지? 이 조건은 상관없어. 없다고 치고. 이렇게 바꿔서 x제곱 마이너스 이 빠진 거. 여기까지 이거 하나하나 끝까지 해야 돼.
아까 그 문제보다 어려운 게 얘는 얘를 모르기 때문에 꼭지점의 x좌표를 몰라.
그럼 이제 이 안에서 완전 제곱을 만들어야 돼. 표준형 완전 제곱.
그렇지.
그럼 이제 얘를 완전 제곱 만드는 방법은 계수 일 만들었기 때문에 이거의 가제곱을 하면 되는 거야.
음, 그런데 어떻게 할까?
그래서 안에 들어오는 플러스 일이야.
예, 일단은 아래로 볼록인 거는 확실하잖아.
지금 없던 걸 만들니까 썼던 거야.
어, 그럼 아래로 볼록이고 뭐 이제 뭐 이렇게 마삼부터 영까지가 마삼부터 영 이렇게 들어갈 수도 있지.
빼기 여기까지 했어. 그래서 요거를 x 빼기 일로 바꿔주는 거야.
마삼부터 영.
그러니까 마이 더하기
어, 그리고 또 뭐 마삼부터 영 이렇게 들어갈 수도 있지.
이렇게 나눌 건데 계산이 자, 이 조건만 다 곱해주면 i 제곱 더하기
어, 또는 뭐 마삼부터 영 이렇게 들어갈 수도 있지. 음, 어쨌든 뭐 이렇게 있어. 이렇게 들어가든 이렇게 들어가든.
얘.
아, 조금 더 디테일하게 하면 여기는 뭐 마삼부터 영 이렇게 될 수도 있고, 높낮이가 얘는 마삼부터 영 이렇게 들어갈 수도 있지.
그래서 얘를 이렇게 바꿀 줄 알아요. 두 번째도 마찬가지야. 그래도 마이너스 이부터 그리고 플러스 사였어.
그렇지?
마이너.
이렇게. 왜냐하면은 꼭지점의 x좌표를 모르기 때문에.
이게 반대로 빼주면 x제곱에 마이너스에 영인데 이거부터 마이너스 마이너스
어, 이렇게 된다면 얘가 어? 요, 요 함수값이 다 영보다 작거나 같아야 되면 x축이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어떻게 돼?
여기까지 x 이제곱 찍어주고 풀 팔 마이 예.
이 번,
그래서 바꿀 줄 알아야 되니까 바꿔줘야 돼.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두 번째는 뭐를 외워줘야 돼? 이거 조건 외워야 돼.
x축이 어떻게 지나가야 얘를 만족해?
x는 조건 풀이하죠. 이게 제일 중요해. 이렇게 x
이 번,
이 번이어야만 하는 거야?
마이너스 이에 근데 그게 뭐냐면 뭐 이미 했지만
이, 삼, 사.
이, 삼, 사여야 하는 거야?
풀이하는 건 무조건 x랑 똑같아.
그죠? 여기 일, 삼 이렇게 해가지고
음. 자, 만약에 이 번이라고 하면 얘가요, X축보다 높이가 낮거나 같다.
그러니까 이게 축이자 꼭점의 x절편이야. 일방향의 축이니까 당연히 마이너스 이, 꼭점 뭐 굳이 필요 없지.
낮거나 같다. 오케이.
그러니까 축인데 뭐 축이랑 바로 찍어버리면
만약에 삼 번이라면 높이가 <laughs> 요거는 올라가 있잖아.
y는 그냥 뭐 없은 거야. y절편 뭐 당연히
그치? 그럼 다시, 다시 기회를 줄게.
그거 알아두면 되고, 그럼 이걸 이렇게 하는 거야.
X축이 어떻게 들어가야 돼?
자,
이 번?
자, F, 이엑스 이거 있으면 지금 이렇게 이 정상으로 올려주면 정리해야 꼭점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만 일 번도 돼. 자, 이거 또는이야. 작거나 같다라고 했어.
봐. 다 이 상황이야.
작기만 해도 돼.
총 이제 마이너스 이 돼 있잖아.
같기만 해도 돼. 그러니까 이, 이렇게 들어가면 얘가 다 작지.
마이너스 이
괜찮아, 괜찮아. 어, 얘는 작은 것도 있고 같은 것도 있으니까 괜찮아.
일이지. 축이자 꼭점의 x절표야.
그래서 X축이 이렇게 이렇게 들어가야 돼.
예를 들어서 꼭점이 어쨌든 이 위에 돼 있잖아.
그러면은 그런 경우는 어떻게 해야 돼?
얘는 돼 있네.
X가 마삼일 때 함수값, 응?
이, 마사, 플러스 오지.
이때 Y값이, 얘는 Y값이 영이잖아.
이렇게 마사야. 훨씬 빠르지.
영보다 작거나 같다.
그래서 굳이 이렇게 정리하란 말 없으면 함축방을 쓰는 게 훨씬 빨라.
이렇게 되는 거지. 음. 그리고 물론, 어, 영일 쓸 때 함수값도 영보다 작거나 같은 거 맞지?
훨씬 더 외우고. 근데 정리하라고 하면 정리해야 돼. 음. 이렇게 정리하라는 말이 나와.
어, 근데 만약에 이렇게 돼도, 어, 가장 높이 있는 애 있잖아.
음, 정리할 필요 없어. 정리하라는 말 없으면 난 꼭점만 구하라, 어차피 축만 구하래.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얘가 항상 높이가 영보다 작거나 같아야 돼.
정리하라는 말. 구해서 그 x절편 생각하고 그럼 얘는 마다 나오잖아.
그러면 야, 너네 중에 대장 나와. 제일 높은 애 나오는 거야.
그래서 이렇게 하는 거지.
걔가 영보다 작거나 같으면 이 아래 애들은 다 영보다 작거나 같으니까 괜찮아.
일반형에서 그 y절편하고 y절편, x 영이 그 다음에 x가 교점 x절편이야.
야, 너네 중에 대장 나와. 대장이 얘지. 얘가 영보다 작거나 같으면 나머지는 다 영보다 작은, 작거나 같은 거야.
이렇게 y절편 대 y절편이야.
야, 너네 중에 대장 나와. 이때 대장 영일 때 함수값이 대장이지.
그럼 뭐가 돼? 이차 방정식.
걔가 영보다 작거나 같으면 나머지는 다 영보다 작거나 같으니까 상관없는 거야.
이차 방정식을 풀었을 때 x절편 나오는 거야.
야, 너네 중에 대장 나와. 영일 때 함수값이지.
그래서 이 차 함수의 x절편은 이 차 함수의 x절편은 이 차 방정식의 그 말을 외워야 돼.
그러니까 이것도 만족하고 and 에프 제로도 영보다 작거나 같다. 이거 두 개만 만족하면, 어, 지금 요거를 다 만족하게 돼 있어.
중요해. 이 차 함수의 x절편은 이 차 방정식의
괜찮아? 그러면 진짜 이제 문제를 풀어볼게. F 마삼은 뭐야? 여기다 마삼 마삼 넣는 거지?
알지? 그거 알면 되고, 그 다음에 근데 예를 들면 이제 이 차 방정식에서 근이 없는 경우도 있잖아.
구 뿔 삼 에이 뿔 삼 에이 마 이십칠 부등호 영. 그럼 육 에이 부등호 요거 계산하면 뭐야?
함수가 영보다 작으면 근이 없잖아. 예를 들면 이런 거.
넘기면 십팔인가?
그럼 이런 거는 x가 얼마야?
마 십팔, 십팔, A 육, 삼, 십팔 됐지?
x는 없으니까 x는 없어야 돼.
응. 그리고 and야, and.
그러면 중근이네.
이거 두 개 동시에 만족해야 돼. 둘 중에 하나만 만족하면 안 돼.
이제 x가 일이니까 중근이잖아.
에프 제로는 영, 영, 영 넣으면은 삼 에이 마이너스 이십칠 부등호 영, 삼 에이 부등호 이십칠, A 부등호 삼, 구, 이십칠 요거지.
그럼 그냥 하는 거야. x가 한 점에서 나오잖아. 일에서 이니까. 그럼 만약에 걔 계산해서 이렇게 됐어. 그러면 그는 일하고 삼이잖아.
그러면 이거는 A축이야.
x절편 일하고 삼이니까.
삼보다 작거나 같고 구보다 작거나 같은 공통 범위는 요거지.
아, 이거는 근데 이거 다섯 개 이렇게 이거 알아야 돼.
요게 다. 됐어?
정리할 수 있다.
요게 가장
대신 이렇게 정리하는 방법은 이거 두 번 남아.